네, 저는 오늘의 장내라는 영화를 연출한 이호현이라고 합니다. 장례식장이라는 한정된 공간에서 벌어지는 가족들의 뭐 그냥 드라마? 저한테는 코미디인 영화입니다. 그 장소만이 가지고 있는 그 고유의 어떤 캐릭터가 저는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장소들도 어느 정도 조금은 세월이 묻어나 있고 달아져 있는 그런 건물이라든지 약간 히스토리가 저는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로케이션을 보는데 제가 생각하는 이미지랑 너무 잘 맞는 실내, 실외 모두 다 너무 잘 맞는 거예요. 그래서 어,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오게 됐습니다. 어느 집이나 누구나 한 번쯤은 이 이야기의 몇몇 지점들은 자기네 집에서 꼭 벌어지는 일이거든요. 정말 그래서 보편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장례식장에 모였을 때 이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냥 형식적이 아니라 어, 어쩌면 상은이 같은 사람이 있을 수도 있으니 그 사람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을 한번 해보자. 어떤 아픔이 있는지, 어떤 고민이 있는지, 그리고 있다면 그것을 내가 들어주고 그것을 위로해 줄 수 있는 생각을 한 번쯤은 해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그냥 저만의 욕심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 친구의 캐릭터와 맞는 씬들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하던 중에 오디션이 생각이 났고, 팔월의 크리스마스라는 영화와 오늘의 장내 안에 있는 그 상은이가 어쩌면 닮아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서 그 아버지한테 비디오 플레이하는 법을 가르쳐주는 그 한석규 선배님의 그 씬이 아빠한테 상은이도 해주고 싶은 말이 아닌가? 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 씬을 쓰게 된 거죠. 엔딩곡 하나는 이 영화를 대변하는 어떤 가사와 음악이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이야기를 많이 했었거든요. 조금 며칠 동안 고민을 해서 이렇게 작사를 해서 그거를 음악 감독님한테 보내셨는데 음악 감독님이 그걸 보고 아, 이거 너무 좋네요 하면서 거의 한 오 분 만에 이 음악을 만들었었거든요. 딱 이 영화의 이야기를 축약해 놓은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합니다. 상자 돌림의 영, 일, 이, 삼이잖아요. 그 친구들은 아까 그 영화에서 나오는 그런 캐릭터들과 그런 사람일 것 같아요. 근데 상은이는 조금 달랐으면 하는 마음에 뭐라고 해야 되나? 조금 사람 같은 이름? <laughs> 그 막 짓지 않은 이름이지 않을까 해서 사실은 상은이라는 그 인물은 제 영화에 항상 나오는 주인공이 아니어도 항상 빠지지 않고 상은이는 있는 것 같아요.
만약에 이 영화를 보신다면 길지 않은 시간이니까 더 즐겁고 재밌게 시간 가는 줄 모르게 보실 수 있을 거다라는 제 확신이 있고, 제천 음악영화제뿐만이 아니라 다른 영화제에서도 상영이 된다면 못 보셨다면 꼭 그때 또 볼 수 있고 꼭 봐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라고 말하고 싶네요. <laughs>